안녕하세요. GTQ 포토샵 이 급 사 번 문제 강의입니다. 사 번 문제에서는 이렇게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 안에 사진을 넣는 부분만 추가가 되었습니다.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로 만든 도형 안에 사진을 넣는 것만 간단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 단축키는 U이고 사진은 복사를 해왔습니다. 먼저 시험지에 나와 있는 배치를 보고 눈송이 도형과 사진을 적절히 배치해줍니다. 컨트롤 T를 눌러서 옮겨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배치가 완료되었다면 도형을 이미지보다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도형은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되는데 반드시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가 아래 그리고 그 바로 위에 사진 이미지가 들어가도록 배치를 한 다음에 이 중앙 부분을 Alt키를 누르고 클릭을 한번 해주면 됩니다. Alt키를 누르고 이 사이에 마우스를 가져가게 되면 마우스 포인터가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도형 안에 사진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이 도형에 들어가 있는 속성, 선색이나 내부 그림자 같은 것들은 뒤에 있는 이미지에 적용된 것이 아니고 눈송이 모양 도형에 적용해야 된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눈송이 도형에 레이어 스타일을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로 만들기 할 때는 파일명과 크기를 정확히 봐야 하고 십 단위가 아닌 백 단위 크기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파일 이름, 단위는 반드시 픽셀이어야 하고 해상도는 칠십이 픽셀 인치, 알지비 팔 비트 고정입니다. 그리고 만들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파일에서 열기 또는 컨트롤 O를 눌러서 필요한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이미지를 열어줍니다. 이미지를 선택할 때는 컨트롤을 누르고 여러 개를 선택하면 됩니다. 구 번 이미지에 필터 효과를 넣어주겠습니다. 구 번 이미지에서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로 이미지를 가져오고 컨트롤 T로 이미지의 크기를 조절해줍니다. 크기 조절이 완료되었다면 반드시 엔터를 눌러줍니다. 필터 효과를 넣기 위해서 필터에서 필터 갤러리를 눌러줍니다. 혹시 위에 필터 갤러리가 하나 더 있더라도 반드시 밑에 있는 필터 갤러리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이 목록에서 그물눈 필터를 찾아줍니다. 만약 이 부분이 비활성화되어 클릭할 수 없는 상태라면 왼쪽에서 아무거나 클릭하면 이 부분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십 번, 십일 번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레이어 스타일을 넣어주겠습니다. 십 번 이미지는 이미지 전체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이 스케이트 부분만 가지고 와야 합니다. 빠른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이미지 영역을 선택한 다음 복사 붙여넣기해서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클릭할 때마다 영역이 추가가 되고 Alt키를 누른 상태로 클릭하면 클릭된 부분이 제외되는 방식입니다. 선택이 완료되었다면 복사 붙여넣기, 다음 컨트롤 T를 이용해서 크기를 줄여주고 마우스 오른쪽 가로로 뒤집기로 뒤집어줍니다. 그 다음 이미지가 있는 레이어를 선택하고 에프엑스에서 내부 그림자와 경사와 엠보스를 추가해줍니다. 같은 작업을 십일 번 이미지에도 반복해주면 됩니다. 레이어 순서를 통해 이미지 정렬 순서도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어 스타일을 적용해줍니다. 외부 광선이기 때문에 별다른 거 없이 확인 바로 눌러주면 됩니다. 여기 있는 십이 번 이미지는 이 도형 안에 들어있는 하키 이미지입니다. 이 이미지에는 필터 효과만 하나 넣어주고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로 눈송이를 만든 다음 눈송이 안에 이미지를 넣어주고 이 눈송이 도형에 이 효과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이미지를 모두 복사해 오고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로 눈송이 이미지도 가져옵니다. 완성된 모습을 보고 적절히 배치해 준 다음 이미지가 위로 가게 하여 이 사이를 Alt키를 누르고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 사진에는 필터 효과, 눈송이 모양에는 레이어 스타일을 넣어주겠습니다. 십이 번 이미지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레이어 스타일을 넣어주겠습니다. 불투명도도 넣어주겠습니다. 이 마시멜로 부분이기 때문에 빠른 선택 도구로 이 영역만 선택해서 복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붙여넣기를 했을 때 이렇게 이 효과가 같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이 레이어를 바깥으로 빼내주면 됩니다.
불투명도는 여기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레이어를 확실하게 선택하고 불투명도를 적어줍니다. 다음은 그 외 출력 형태입니다. 그 외 출력 형태는 완성본 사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꽃 모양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와 나비 모양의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완성해주면 됩니다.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선택하고 아래 화살표를 눌러서 나타나는 도형들 중에서 꽃 모양과 나비 모양을 찾아 선택해줍니다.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로 그림을 그리기 전에 이 부분은 반드시 모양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방금 그린 도형의 색을 바꾸고 레이어 스타일을 넣고 불투명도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먼저 도형의 색을 바꾸기 위해서 꽃 도형의 네모난 영역을 더블 클릭해 줍니다. 다음은 레이어 스타일을 넣어줍니다. 불투명도는 여기에 입력해 줍니다. 꽃 모양 도형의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나비 모양에도 똑같이 작업해 줍니다. 여기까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글자 효과입니다. 텍스트 도구를 이용해서 작성하면 되는데, 이렇게 글자 크기가 두 개이거나 글자 색이 두 개인 경우는 글자의 일부의 색이 다르거나 이 글자 일부의 크기가 다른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효과들은 모든 글자 전체에 공통으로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텍스트 도구를 누르고 글자가 쓰여지기 시작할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입력을 완료했다면 글자 전체를 컨트롤 A로 선택해서 컨트롤 T를 누르면 글자 옵션을 바꿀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글꼴, 진하게, 글꼴 크기 등을 모두 입력해 줍니다. 입력이 모두 완료되었다면 컨트롤 엔터를 눌러서 입력 중인 상태를 해제해 줍니다. 다음은 레이어 스타일을 넣어 주겠습니다.
그라데이션은 항상 방향도 확인해 주어야 합니다. 빨간색이 오른쪽에 오도록 각도를 조절해 줍니다. 다음은 선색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 글자의 모양에 이렇게 변형을 줄 때는 텍스트 레이어를 누르고 텍스트 도구가 선택되어 있을 때 여기 위에 나타나는 뒤틀어진 텍스트 만들기 아이콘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적당한 것을 찾아 선택하고 첫 번째 구부리기를 적당히 조절하여 비슷하게 만들어줍니다. 자유 변형을 이용해서 회전시켜주고 합니다. 적절히 배치해줍니다. 같은 방식으로 다른 텍스트도 모두 작업해 주겠습니다. 텍스트를 수정할 때는 텍스트 도구가 선택된 상태에서 글자 부분을 다시 클릭해주면 됩니다. 텍스트 작업이 모두 끝나면 다시 한번 클릭해서 텍스트가 생기지 않도록 다른 도구를 클릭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치를 조금씩 옮겨서 틀린 부분을 잡아줍니다.
여기까지 완성되었습니다. 저장할 때는 육백, 사백 크기로 제이피지로 먼저 저장하고 이미지 크기를 육십, 사십으로 바꾼 뒤에 피에스디로 저장해주면 되겠습니다. 저장하는 경로도 지정되어 있으니 정해진 경로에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지정된 경로에서 제이피지 파일로 먼저 저장해줍니다. 그 다음 이미지에서 이미지 크기로 들어가서 십분의 일 크기로 만들어줍니다. 한 번 더 다른 이름으로 저장으로 들어가서 같은 이름으로 포토샵 파일로 저장해줍니다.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